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북한 게릴라의 청와대 습격 시도가 주민등록번호 제도의 시작을 알렸다. 이 사건은 김신조 등 서른한 명이 청와대를 습격하려 한 사건으로 북한 특수부대원들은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 서울에 침투했다. 이들은 민간인으로 위장하여 서울 시내를 이동했고 한국의 방위 체계를 교란시키려 했다. 정부는 이 사건을 계기로 주민등록번호 제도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. 이 제도는 개인을 식별하고 국가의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계되었다. 주민등록번호는 각 개인의 생년월일, 성별, 등록 순서 등을 포함한 고유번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정부는 주민의 신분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다. 이 제도의 도입은 한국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. 주민등록번호는 불법 체류자 및 위장 탈북자 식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고 나아가 국가의 각종 행정 서비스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다. 이처럼 주민등록번호는 한국 사회의 안정과 질서 유지에 있어 역할을 하게 된 것이다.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김신조 사건은 한국 사회에 주민등록번호라는 제도를 가져오는 계기가 되었으며 오늘날에도 국가 안보와 사회 질서 유지에 있어 큰 역할을 하고 있다.